이렇게 나가요. 예. V자가 아니라, 자, 이 비밀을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강의의 핵심. 자, 하나, 둘, 셋, 넷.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꺼치 꺼치 아꺼치 하코치입니다. 네. 자, 오늘 배울 영상은요, 이제 포핸드 스핀을 넣는 방법과 스핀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요, 스핀은 손목을 많이 써야 걸린다고 생각하죠. 맞아요. 손목 많이 써야 걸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묵직하고 강한 느낌을 주는 스핀은 따로 있다는 거죠. 자, 팔만 사용하는 스핀, 팔과 손목이 주가 되는 스핀은요, 많이 감기긴 하지만 막상 받아보면 공이 엄청 가벼워요. 막 받아보면 진짜 애가 막 뭐 진짜 가벼워. 공이 막 맞을 때 그냥 툭, 너무 쉬워 치기가. 스핀이 많이 걸려도. 그렇게 얍실한 스핀이 아니라 이 체중을 실으면서 딱 공을 체중을 실어서 딱 맞추고 나서 쫙 감아버리는 스핀은 진짜 버티면서도 대면 맞고 막 튕겨져 나가요. 그런 볼 받아보셨죠? 코치님들이 좀 세게 치거나 이렇게 하면, 예, 그런 볼 많이 받아봤죠. 네, 그런 스핀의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이론은요, 내가 공을 치는 이 타이밍, 요즘 치겠죠. 공을 치는 타이밍 선상에서 라켓이요, 자, 헤드 다운을 해야 돼요. 여기서 보통 스핀을 못 넣는 분들이 라켓이랑 이렇게 빼다가 내려가다가 라켓이랑 여기랑 일자가 되게 해요. 그럼 여기서 그대로 나가버리면 스핀이 안 걸립니다. 그냥 공이 일자로 가. 공이 빠르고 묵직해요. 근데 일자로 나가기 때문에 안정성이 없어요. 그래서 때리면 막 일자로 나가니까 아웃이 많이 돼. 네트에 걸리거나. 그러니까 공의 안정성을 확보하지 못했죠. 예. 그래서 나온 게 스핀이지만, 자, 여기서 스핀은요, 공이 하나 바운드하고 딱 요즘 칠 때 라켓이 더 아래로 내려가요. 여기서 자, 봐봐요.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내려갔다가 올라가세요 스윙하면 <laughs> 레슨자들이 이렇게 쳐. 그러면 공이 봐봐요. 이렇게 나가요. 예.
V자가 아니라, 자, 이 비밀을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강의의 핵심. 자, 바로 이렇게 날아가는 게 아니라 뒤쪽에서 한번 돌려줘야 돼요. 네, 뒤쪽에서 여기서 한번 뒤쪽에서 돌려주고 내려간 상태에서 이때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봐봐요. 내려놨다가 나가줘야 <coughs> 스핀이 먹혀요. <coughs> 다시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다시 정리하자면 라켓에 있는 선상보다 라켓이 더 다운돼서 나가야 돼. 공이 밑에 있다가 위로 쓸어 올리면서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갔다가 올라가다가 얘가 맞는 거야, 알아서. 이렇게 하면 스핀이 감겨요. 네, 스핀을 감으려고 이 이론을 모르면 같은 선상에서 그대로 가면서 손목만 이렇게 쓰는 스핀은 불안하고, 네, 좋지 않은 스핀입니다. 안정성 확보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직선보다는 약간 포물선을 그리면서 치는 스핀이 좋겠죠. 보여드릴게요. 내려갔다가 쳐올리면서, 그리고 쓸 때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 상체와 이 하체를 쓰면서 밸런스 있는 스윙을 하셔야 강력하고 안전한 포핸드가 나와요. 선수들이 왜 자신감 있게 때리겠어요? 네. 이런 원리를 이해하고 확 감아버릴 힘이 있으니까 이 스핀을 많이, 회전을 많이 넣으면 그만큼 공이 빨리 떨어지고 세게 쳐도 빨리 떨어지고 강력하게 떨어지잖아요. 네. 그리고 이 효과를요, 이 스핀을 많이 감아서 공이 빨리 떨어지는 효과를 베르누이의 효과라고 하네요. 네. 합니다. <laughs> 자, 알아왔어요. 네. 그 공이 이렇게 확 회전을 하면 여기에 압력이 생긴대요. 그래서 이 압력이 생기면 얘가 압력이 누를 거 아니에요, 공을. 그럼 얘가 뻗어 나가다가도 압력이 계속 누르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 공이 조금 더 빨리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라켓 회전량이 많을수록 내가 아무리 세게 쳐도 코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선수들은. 대표적으로 나달 선수가 그렇게 세게 그 큰 근육 갖고 팍 돌려도 들어가잖아요. 튀는 건 또 엄청 엄청 튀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원리를 잘 알고 스핀을 사용하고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짧지만 핵심적인 내용이었죠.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꺼치 꺼치 하코치 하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눈이 녹고 있어, 내 맘이 녹고 있어. 추웠던 겨울이 지나서 지난 날은 잊어. 새로운 시작이 우리를 위한 설레는 봄. 혹시라도 티가 날까 실수하진 않을까. 아직은 덜 녹은 얼음 같아. 그냥 말해버릴까 핸드폰을 들고서 고민 고민하다가 조심스럽게 두근두근 거리는 내 맘을 붙잡고 한 글자씩 문자를 난 적어 내려가. 어쩌면 난 너를 좋아하는 건가 봐. 괜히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 우리의 봄이야. 우리의 봄이야. 혹시라도 티가 날까 실수하진 않을까. 아직은 덜 녹은 얼음 같아. 그냥 말해버릴까 핸드폰을 들고서 고민 고민하다가 조심스럽게 두근두근 거리는 내 맘을 붙잡고 한 글자씩 문자를 난 적어 내려가. 어쩌면 난 너를 좋아하는 건가 봐. 괜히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 우리의 봄이야. 아마도 사랑인가 봐. 그래 사랑인 거야. 너의 향기가 봄바람에 휘날려 너의 머리 어깨 무릎 발 그 모든 것들이 내 머릿속을 가득 채워. 조심스럽게 두근두근 거리는 내 맘을 붙잡고 한 글자씩 문자를 난 적어 내려가. 어쩌면 난 너를 좋아하는 건가 봐. 괜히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 우리의 봄이야. 봄이 오려나 봐. 어쩌면 너와 나 우리는 잘 어울릴 거야. 괜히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 우리의 봄이야.